얘 아니야, 얘 아니야.
얘 조심해.
그때 고옥테인 아니야.
얘 아니 그게 얘 얘는 아닌데 그러니까 아이디가
음, 그 나라.
좆같 좆같잖아. 그 나라야.
어, 여기 다 있다 있을 거. 제작대랑 비컨도 다 있다.
한 팀, 두 팀인데?
디몬.
한 팀 빼겠지. 멋있지.
아, 도망간다. 한 팀 뺀다.
어떻게 할 거? 어디 찍을 거?
나 가운데 갈 거야.
가운데 찍어 그냥 세 명 다 찍어.
아, 가운데 할게.
왼쪽 하나, 오른쪽 둘. 아, 온다. 보라, 보라 오십. 뒤에, 뒤에. 뒤에 필, 뒤에 필.
잡았어 잡았어.
다운. 여기 라스트.
킬 찍어줄게.
알아먹자, 저거.
계단, 계단.
아이고, 나이스.
유흥신.
아유, 바로 죽었어. 한 발에.
아, 아, 나 좀 쳐놨는데 진짜 죽질 않냐. 야학탄 삼 렙.
영탄. 어우, 맛있어.
야, 무료 랭크 하네.
어이 쓰레기 씨발.
예, 다이아 빵점인가? 다, 다사 빵점인가?
그니까, 그니까, 무료 랭크 한다니까.
던지네?
아, 보갑.
먹어서 먹어. 아이고, 잘못 찍었다.
이거 아론님까지 다이브 달면은 애들 안 온다니까 진짜.
오돔.
근데 오는 것도 thank you야.
이제 그, 우리 오다가 직전에 꺾은 애들 봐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얘들 발판밖에 없어.
못 보긴 했어.
발판. 발판 갔어. 갈 데 없어.
그니까 발판에서 올 수, 올 것 같아서.
아론님 여기 와서 보관 먹어요.
응.
아직 위치 여기에요. 이거, 백팩.
음, 음, 나 찝찝하니까 윗집 쌍둥이 집 안 가고 여기서 그냥 링 찍고 움직일게.
음. 나 윗집 좀 먹을게요, 저거, 그럼. 온 김에.
어디 말하는 거야?
여기, 여기, 여기. 아, 왔잖아.
얘 왔다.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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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뛰어갈게.
이거 찍혔어. 엔류님 거.
엔류 찍힌다고?
응. 레이스 백, 레이스 백이십. 레이스 필, 레이스 필.
붙는 중.
나 찍혔다.
응. 레이스, 레이스 필이고. 왼쪽, 왼쪽 보러 떨어졌어.
브라인가. 아, 까비.
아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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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라다운, 보라다운.
나이스. 천천히 해, 천천히 해,
트렌.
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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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톰.
천천히 해. 내가 보는 거 봐줄게. 보는 거 봐줄게. 하나 낙하? 여기, 여기. 담벼락.
걔 오십.
위에 아직 하나 더 있어.
저 위에 있는 애 육십.
살, 살리는 거 볼 수 있나, 살리는 거?
나 못 살려.
못 봐.
아니, 그러니까 살리는 거 들을 수 있나?
아, 얘 여기 있어, 여기. 내가
아,
어, 밑에 있어.
봐줄게.
오케이, 오케이. 어.
내가 계속 봐줄게. 어, 그냥.
위에 있는 애 칠십?
나, 나 호응해줘. 포탈, 포탈 깐다.
음.
얘, 얘 확킬 쳐, 그냥.
치고 싶은데.
아니, 아루님 칠 거야.
어.
나 빠진다.
음. 살려줄게, 살려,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포탈 조심.
여기 있잖아. 실드 충전 중.
큐 찍어줄게.
그, 땡큐.
나 힐 좀 걸려.
페파 백.
다운?
백. 이거 먹을 사람. 먹을 사람. 빨리.
잡아, 그냥 잡아, 잡아. 그냥 잡아.
어이씨, 죽을 뻔했어.
어차피 죽는 거보단 잡는 게 낫지. 어차피 우리 킬포는 알아서 다 먹을 텐데.
어. 음.
어우, 새끼들.
그냥 무턱, 무턱대고 찍으면은 뒤지는 거야, 이 개새끼야.
어, 우리 방금 개잘 싸웠다.
음.
진짜 잘 싸웠다.
아, 내가 불화를 존나 못 쐈어. 아.
아, 이거 보라 죽인 게 개나이스였어.
음. 아, 이 새끼 그냥, 씨발, 어, 애들 못하는 것 같은데? 하더니, 씨발, 그냥 존나, 옆으로 존나 돌던데? 갑바도 안 치우고.
챔피언이 쓰러졌다.
오히려 내가, 내가 저기 안 올라가길 잘했어.
어, 근데 매서운데? 페파 진맹 깔고, 어, 그러니까.
올라갔으면 나 죽은 거야.
응, 응.
봤으면 그냥 졌다.
찝찝하더라, 이 씹새끼들. 아, 맞다. 나 링 찍는 거 좀 봐줘.
봐봐, 얘, 얘네들이었어, 아까 걔네들. 그, 페파 검은 해고록 스킨.
응, 맞아. 응.
응.
알림 보고 있어? 이제 절반 남았다는데.
오, 씨발.
어?
근데 이거 엔류님은 포인트 드셨나? 못 드시지 않았나?
나 두 개, 두 개 있어.
아, 두 개 있으면 뭐. 근데 나 힐템이 별로 없어요.
이거 만들자.
만들어야 돼. 어, 제작해야 돼.
어, 살짝 해야 될 것 같아.
내가, 내가 돔, 돔으로 해줄게. 어그로 빼줄게. 갑자기 어그로 끌리고.
먼저 다 제작해봐. 난 맨 마지막에 한다.
아, 오케이.
남?
응. 나는 살짝 여기 위에서 시야 좀 따리.
아직 제작 중이다.
제작 중이야. 주의 조심해.
여기 그냥 존나 클린한데?
안 먹어져.
테르미 필요해?
난, 난 없어도 돼.
두 개 있어. 근데 얘네 잘했다. 페파 잘 이용했다, 이거.
근데 거기서 내가 누웠을 때 뭐라도 했어야 돼.
음, 붙지도 않았어. 아, 근데 붙기엔 또 램페이지 장전 중이어가지고
그리고 브라가 개 또라이였던 게 까빠 터지고 나서 거기서 그대로 그냥 피킹했잖아. 비용신.
그거는 문제 있지.
음. 다 했음?
다 먹, 다 먹었어.
음, 나 두, 아, 두 개만 만들면 끝이야, 나도.
테르미 일단 내가 하나 들고 있을게.
배터리 하나 찍어줄 테니까 드실? 어, 배터, 아니면 배- 포인트 맞나?
나 한다 이제.
음, 해봐. 봐줄게.
제가, 제가 뒤에 보고 있을게.
부활 비컨 있나 우리?
나 없어.
음, 그냥 내가 만들게 그냥.
에이씨!
뭐라고?
에치. 어우, 씨발.
이거 왼쪽 렌스 라인 없는 것 같아. 저거 찜버가 아직도 안 먹혀 있어.
아, 그러네.
내가 한번 더 찍자.
응,
뚫었어?
응.
찔렀어.
어, 오케이.
어, 근데 얘네 잘했어, 근데 진짜로. 얘네 전략은 되게 좋다.
오, 샷볼.
어, 샷볼.
브라에 뭐지? 페파에 하나 뭐야?
레이스, 레이스.
레이스? 음, 뭐야?
아, 아.
이거 버렸어.
또 나쁘지 않은데? 페파 이용하는 것도.
나무 걸리지 않을까 이거? 나무 가자.
이거 여기, 여기 있자.
어디?
저쪽 좀 살펴보자.
에?
아닌가? 어디야?
존나 이상한 자리를 찍었어.
여긴가?
여기로 가자.
저 터, 터널 입구야, 저거는.
우리는 여기 집을 먹는 게 차라리 낫지. 여기서 링 따라 들어가도 되지.
얘들아, 오케이.
나무 크게 봐, 나무. 여기. 크게 봐.
응, 응.
음, 오케이. 우리 왼쪽하고 다 비어가지고.
또 일곱 군데야. 완전 널널해, 이거. 들어가는 거는.
나 눈 가렸는데.
아까는
아, 이, 삼에 만들었어. 이 클래식 드려요?
아니, 나 클래식 못 써.
여기, 여기 인이네.
여기로 가자.
아니면은 여기, 여기서 크게 보다가 일로 오는 거를 막아대자. 필프 그래도 먹어야 되긴 하니까.
음.
총소리 어디야?
맨날 멀었어. 하베스트 방향인데.
아베네, 아베. 나 여기 뒷말 좀 먹을게요.
예예. 그럼 내가 여기 시야 보고 있을게.
아무리 털다 말았냐? 저기
목표 발견.
핑 찍은데? 그 다리 아 뭐, 계단 있는 쪽.
여기 온다. 한 팀 온다.
음.
이, 건, 이 건물로. 파이팅 한번 해볼까? 몸 보여주지 마요.
음, 음. 알겠어.
엘론이 올 준비해야 돼, 여기.
응, 가는 중.
온다.
아, 잠깐 안 돼.
어, 뺄게, 뺄게.
야, 잠깐 양각 양각 양각. 우리 여기 자리만 지켜봐.
어, 오케이, 오케이. 느리게, 느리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해.
음.
왼쪽. 한 칸 빼자, 한 칸 빼자, 한 칸 빼자.
백사십.
어, 그냥 빼, 빼, 빼자고.
한 칸 빼, 한 칸 빼.
야, 애들 아래로 갔어, 아래로.
응, 한 칸 빼.
우리 안, 추격 안 하는데? 점프해 있잖아. 야, 옥테인이 점프해, 점프해 조심. 아래에서, 어, 아래, 어.
이거, 이제 들어가자, 여기. 자, 여기 오른쪽 깎자, 오른쪽. 깎아서 여기까지 들어가자.
쟤는 왜 안 지키냐? 저 위에 자리 먹어놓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뭐 어디, 저기?
음.
난 좀 이쪽 공존하기가 좀 기분 나빠.
박스, 응, 박스.
아, 뭔지 알 것 같아.
옥테인이 있어가지고 아래로 못 들어.
그게 아니라 여기 우리 뒤에 쌌던 애들 있잖아. 여기 여기 있던 애들. 여기 있던 애들 여기 먹으면 더 힘들어지지 않나?
음, 여기, 이제 다음 링이, 여기 강가 안 나올 것 같은데?
아, 맞네, 맞네.
다음 링 보면은 괜찮아. 건물 안에까지 들어가면 되니까.
동굴 안 보여, 애들.
형제들, 제기가 온다.
응, 안 보여. 이거 보급을 먹을까, 그냥?
먹으면 뭐 먹고.
먹으러 가야죠.
같이 가야 될걸?
돈만 봐주면 돼, 돈만. 페이징 있으니까.
돈 멀어 나.
난 그냥 여기 지킨다.
아, 근데 여기 엄청 많아가지고. 응. 어, 나 컴백 먹었어.
나이스, 나이스.
거기 원래 뭐 가방 뭐였음?
어, 그냥 일 레벨이었음.
안 가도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쟤들 왼쪽 애들 뭐하냐?
그니까.
이쯤 되면 나와야 되는데 여기까지.
뒤로 뺐나?
샷발 없나? 아, 여기 안 갈래.
아까, 아, 못 먹었어, 그거?
내가 먹었어.
그거 아른이, 아른이 주셨어. 응, 응. 여기 위에 있고.
저쪽에 적이 있다.
어디 위에? 아, 오케이.
다리 위. <clears throat> 다리 위 하나 뛰어. 어, 얘 살리는데?
목표 발견.
살려보, 아, 아니다.
살리게 냅둬. 어쩔 수 없어.
살리는 거 어그로 끌려가지고 오라고 하는 거.
너무.
그냥 어나더다 어나더. 어.
못 살렸네. 째네. 여기 째고.
싸도, 우리 싸도 돼요.
ZiKaN님 옆, 어, 옆 통수 조심해.
쏠 거면 싸도 돼요.
아, 안 쏠라고.
얘들 뭐해?
어차피 우리 그니까 나 얘들 계속 보고 있는데 안 나와.
근데 어디 갔어? 씨발. 나 잠깐 근접해서 큐 한번 찍고 올게요.
오케이 오케이.
존나 이상한데? 이거 뭐지, 이 새끼들?
그니까 진짜 이해 안 되네. 아, 여기 숨어 있어.
<laughs> 씨발 새끼. 아유.
어? 저, 저, 저 튕긴 거 아니야? 한 명 보이는데?
다시 한번 찍어보자. 어.
지하 아니냐, 이거?
지하.
그니까 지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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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브라 큐 날라왔다. 어.
지금 다음 링 안에 있어. 잘 됐.
야, 보급 또 떨어진다, 이?
음.
이것도 우리 건데?
저기 로바공. 로바공.
저쪽 좀 살펴보자.
아, 이거 위에를 먹어도 되긴 할 텐데, 링 좀 봐야 되겠다. 지금 다 우리 앞쪽에 있음. 근데 인포 한번 따볼까? 다리 위에 둘, 아래, 일자지.
여기, 조심, 여기 조심. 나온다.
응, 계속, 계속 보고 있어.
램페, 파갑.
보고 이거 먹, 내가 먹고 올게.
먹고 와, 이거. 먹고 와, 님. 갔다 와.
아, 아, 네.
아, 야, 야, 먹고, 먹고, 먹고. 아, 나 안 늘었어, 안 늘었어.
어, 무기, 무기 버려놔가지고.
여기 싸우네. 여기 싸운다.
응.
보러 가자.
못 땄어? 오케이.
어디서 어디서.
알았어, 알았어, 나이스.
샷벌 그 위에 거 먹어.
샷볼 먹어. 어, 먹어도 되는.
아, 오케이, 먹고, 먹고 올게, 먹고 올게.
응.
이거 여기서 수문장하고 있어가지고 우리 무조건 싹 가능.
위, 위로 해, 위로. 위에서. 스캔 한 번만.
병원 좀.
어디다?
앞에다가, 여기다가. 아, 근데 멀리 갔나 보네.
완전 안쪽인데. 지하 사운드 아니야, 이거?
아래에 있다, 아래.
응, 맞아.
나 아래 사운드면 밖에.
한 팀, 한 팀 밖에 있다.
여기도 있는데?
우리 아래에 있다.
얘 보갑 둘? 둘인데 하나 육십?
음.
우리 아래에 있어.
나온다, 얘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어, 펫, 점프, 점프. 얘 두 명이다, 하자. 얘네 두 명이야, 두 명. 가자.
음.
아래, 아래 있다.
어.
오이씨. 결국에 이 집 갈 거야.
여기 브라.
옥텐 여기, 어.
국태 먼저야, 국태 먼저.
옥텐 여기 내, 내 앞에.
다운?
불아 조심, 불아 조심. 확킬, 확킬 좀.
먹어, 먹어, 먹어.
아, 개딸피. 입구. 올라갔다, 위에. 개딸피야.
음.
음.
머리 위에 있어.
이건 절대 안 뚫리지. 장전 중. 걱정 마, 내 형제여. 아무 일도 없을 거야. 지브롤터가 여기 있잖아.
몇 초?
쉴드 충전 중.
여기. 나올 거야, 나올 거야.
어, 보는 중.
앞에 봐, 앞에, 앞에 봐야 돼.
앞쪽까지 왔어.
어.
앞까지 왔어.
방금 그 녀석이 말.
한 분대 붙었어. 지금 해야 될 것 같은데?
응, 해야 돼, 해야 돼.
다리 위에.
음. 바로 위에랑 여기 위에요.
조심해. 이쪽을 살펴보자.
우리 앞인데?
적과 조우했다.
몇 초, 스캔 몇 초.
Q 찍어줄게, 그냥.
걔 오십이?
네, 오, 나도 오십 박았어. Phasing. 여기.
다리 위에서 하자, 이거.
여기.
여기 쪽에서. 어.
다리 위에 올라가.
여기 하나.
살펴보자.
쟤 쏴봐, 쟤. 아, 못 잡았다. 그, 쟤들 세 명? 얘 세 명?
얘네 나와야 돼.
어. 나 안 간다.
궁, 궁 안 던질게, 이거.
어. 우리 결국에 엘른 쪽으로 가야 된다. 여기 보다가.
음.
다리 위, 오른쪽 다리 위. 그 살리는데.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이거 여기 하나 먹어, 한 명 먹었어, 먹어놔야 돼, 여기.
왜 먹어놓을게, 여기는. 자리.
발키리다. 어? 이 세 명? 삼삼삼이야.
오케이. 떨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거기 먼저 할 거야?
아니, 아니, 아니. 하나 떨어졌다.
에, 푸탈, 푸탈.
하는 게 아니고. 우리 양각 잡으려 그러는데?
음, 괜찮아. 우리 윗각이야, 지금.
푸탈 쳤어? 탔어, 얘들 푸탈?
오케이, 여기.
우리한테 와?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음, 여기.
여기 앞에 뭐야, 바로 앞에.
포탈 여기.
오른쪽 조심해, 엔류님. 네, 싸운다, 앞에서.
얘들 양, 얘들 양, 아, 놔두자, 놔두자. 여기 나무 끝에 있다.
여기 뒤에 있어 여기.
응. 위치 보이지?
음.
우리, 우리 위치 나쁘지 않은데?
나, 이, 나 이쪽 언덕도 먹을게.
응.
위 좀, 위 조심, 여기. 빨간색.
어, 확인.
여기 뒤에.
우리 ZiKaN님 아래로 돈다.
음.
발키리 아니야? 페파다, 페파.
여기 빠질까나? 여기 먹히면.
얘가 제일 위험해. 어, 빠져, 빠져. 얘가 제일 위험해.
근데 여기, 여기, 여기 방이 먹히면 끝인데?
어, 그건 맞아.
개딸피인데 여기가? 거기 페파 개딸피? 위에.
아니, 많이 맞으면 안 돼요.
응응.
얘 다시 빠졌어.
아니, 이거 안 싸주나, 저기, 저기 애들이? 얘네, 얘네 쉴드 없다. 아니, 하나 쉴드 없다.
여기 밑에 있고. 점프 깔아놨어. 점프는 안 보여.
레이 싹킬.
로바 여기.
거기에 궁, 궁 던질 수 있지 않나? 하나 펑, 여기. 요 위에 하나 있다.
어, 죽을 뻔.
마지막 여기다.
음.
여기.
나 힐할 거 이제 없어 배터리. 그리고 나 걸로 붙어.
이거 아래에서 할까?
그래도 될 것 같긴 한데.
아니다, 위에 최대한 밀어보자.
아, 나, 나 부착, 나 부착.
나이스 돔.
이제 내려와서 밑에 내려왔어. 올라갔고 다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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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내, 앞, 내, 여기까지.
응.
위에 각 보여? 하나 다운.
우리 거지, 이거.
어, 우리 거, 우리 거. 나이스.
나이스! 씨발, 어디서. 어우, 존나 잘 싸운다.
아, 킬포는 먹었나, 근데?
아,
먹었겠지?
열심히 싸웠다 이거.
한, 한 네 개 될 것 같은데?
나 뭐, 나 뭐,
나도 다, 다는 못 먹은 것 같아, 나도.
어, 난 다 먹었어. 어떡해. 어휴, 씨발.
다 먹었구나.
다섯 개? 다 먹었네, 둘.
음, 어,
초반에 내가 눕느라 못 먹었어.
이백이십칠 점 달달하고요. 저 담배 한 피고 올게요.